안녕하십니까. 한국전파진흥협회 곽정수입니다. 오늘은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수행 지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수행 지침과 제안 요청서 그리고 신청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행 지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이브지 전용 실감 콘텐츠 선도 개발을 위하여 세계 최초 파이브지 상용화에 따라 파이브지 디바이스, 네트워크 콘텐츠가 결합된 융합 신시장 영역은 아직 지배적 사업자가 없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시장으로서 해외 글로벌 혁신적 디바이스를 출시하고 있는 가운데 파이브지 네트워크는 향후 이 년간 우리나라가 독보적으로 앞서 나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에 따라 파이브지 시대를 선도하기 위한 실감 콘텐츠 활성화 전략에 따라 글로벌 파이브지 콘텐츠 시장 선점을 위한 플래그십 프로젝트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른 추진 방향입니다. 파이브지 전용 실감 콘텐츠를 선도 개발을 통해 글로벌 파이브지 시장을 선점하고 파이브지 혁신 기술과 콘텐츠 패키지 개발을 통해 파이브지 서비스 혁신을 주도하고 파이브지 기반 에이알 개발 도구 보급을 통해 국내 에이알 개발을 확산 유도하기 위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공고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원 분야입니다. 지원 분야는 크게 지정 공모와 자유 공모로 나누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정 공모는 총 팔십육억 원으로 실감 라이프, 실감 커뮤니케이션, 실감 미디어 분야에 특화된 콘텐츠와 사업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유공모입니다. 총 구십팔억 원으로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활용한 융복합 실감 콘텐츠 및 사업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유공모는 과제당 사억 이내로 신청이 가능하며 초대형 프로젝트, 예를 들면 해외 진출이나 사업화가 확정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 십억까지 신청이 가능하게 열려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 기간을 고려하여 이 년으로 사업을 신청 가능하게 열어두었습니다. 두 번째 지원 내용입니다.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는 콘텐츠 개발 및 상용화를 지원하고 있는 비알앤디 사업입니다. 특히 파이브지 환경에서 구동이 가능한 전용 콘텐츠를 특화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개발, 그리고 기술 개발, 상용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기술 개발은 저희가 기초적인 원천 알앤디를 지원하는 것이 아닌 상용화에 초점을 맞춘 간략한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상용화는 콘텐츠를 개발 완료한 이후 상설 체험관이나 온라인 상용 서비스 등을 개시를 하는 것을 의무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업기간입니다.
협약을 체결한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삼일 이내로 이 년 과제는 일 년 결과 평가에 의해 지원 여부가 결정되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이내로 완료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에 공모를 통해 삼월에 심사와 평가를 진행할 예정이며 심사와 평가 이후 예비 선정 과정을 통해 우선 협상자에 대해 요구사항을 반영하고 기획을 보완하는 과정을 거칠 예정입니다. 기획이 보완된 과제는 협약을 진행하고 개발을 시작하게 됩니다. 유월과 팔월 정도 제작 및 진도를 관리하는 중간 점검을 하게 되고 십이월에 개발 및 개발 완료 및 상용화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원 체계 및 주요 역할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청 자격입니다. 콘텐츠 개발사, 소프트웨어 기업, 서비스 기업, 하드웨어 개발사 등 자격 제한이 없이 신청이 가능하며 컨소시엄 구성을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비스 기업이 포함된 컨소시엄의 경우에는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격에 대한 제한 조건은 없지만 신청에 대한 제외 대상은 있으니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원금 신청 조건 및 편성 기준입니다. 총사업비, 정부지원금, 자부담금으로 나누게 되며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해야 지원이 가능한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총사업비입니다. 총사업비는 정부지원금 플러스 기업부담금, 즉 자체부담금을 의미하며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정부에서 지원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부지원금은 기업별로 지원하는 기준이 상이한데 중소기업의 경우 칠십오 퍼센트, 중견기업은 육십 퍼센트, 대기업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각 기업의 규모를 판단하고자 하실 경우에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자체부담금입니다. 정부 지원금을 제외한 사업비는 과제 수행기간의 자체부담금으로 부담하며 자체부담금 중 현금 비율은 오십 퍼센트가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간단한 예시로 총 사업비 오억 원 기준으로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컨소시엄을 한 경우 중소기업이 사억, 대기업의 일억이 편성되는 경우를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기업별로 편성 가능한 금액은 중소기업이 정부지원금 삼억 원 칠십오 퍼센트, 자부담 일억 원 이십오 퍼센트가 편성이 가능하며 대기업은 정부지원금 영 점 오억, 자부담 영 점 오억이 편성 가능합니다. 이때 컨소시엄의 총계는 총사업비 오억 원, 정부지원금 삼 점 오억, 자부담 일 점 오억으로 총사업비가 정부지원금 최대 지원금인 칠십오 퍼센트 이하 규정을 만족하고 있으므로 적절하게 편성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선정 규모입니다. 선정 규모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총 합쳐 백팔십사억 원으로 이천이십 년 백사십육억, 이천이십일 년 삼십팔억 원입니다. 전체 삼십 개 내외 과제를 선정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선정평가입니다. 총 삼 단계로 진행되는 선정평가는 일 단계 서류 검토, 이 단계 서류 평가, 삼 단계 발표 평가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일 단계인 서류 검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출하신 서류에 대한 적합성을 검토하는 내용으로 접수 서류, 신청 자격, 정부 지원금 및 자체 부담금 비율 편성 관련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두 번째 서류 평가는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에서 지원 예산 한도의 이 배수 내하를 발표 평가 대상으로 선정하는 과정입니다. 삼 단계 발표 평가입니다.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이 제작 책임자의 프리젠테이션을 통해 발표를 듣고 질의응답 과정을 거쳐 최종 예비 선정 대상을 선정하는 과정입니다. 심사 부분별 평가 항목에 대해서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특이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과제는 과제별로 콘텐츠 홍보 영상을 의무로 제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예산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최종 결과물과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공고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고기간은 이월 십사일부터 삼월 십육일 십오 시까지로 한국전파진흥협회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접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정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받고 있으며 마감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접수를 받을 수 없으니 필히 숙지하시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공고에 관한 내용은 수행지침을 모두 숙지하시어 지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지정 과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지정 과제는 총 세 가지 분야, 실감 라이프, 실감 커뮤니케이션, 실감 미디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에 따른 과제는 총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실감 라이프의 첫 번째 과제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외 위치 기반 쓰리디 에이알 정보 콘텐츠 개발입니다. 기존 에이알 서비스는 인사이드 아웃 방식의 기능적 한계로 인해 실외 대형 공간에서 서비스 확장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쓰리디 에이알 지도와 연동 시 사용자와 서버 간 에이알 map matching 방식을 통해 서비스 고도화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에 따른 참고 자료는 최근 페이스북에 인수된 스케이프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과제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공간 스캔 장치로 획득되는 실내외 쓰리디 지도 데이터에 대규모 실외 공간 위치 기반 에이알 콘텐츠를 개발하여 활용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에이알 내비게이션, 에이알 부가정보 등 응용 콘텐츠 개발을 통해 초기 에이알 콘텐츠 확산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개발 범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쓰리디 에이알 지도 제작입니다.
도시의 실내외 일정 구간을 설정하여 다양한 공간 스캔 장치를 활용하여 실사와 깊이 정보가 결합된 보행자용 쓰리디 지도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쓰리디 에이알 응용 콘텐츠 개발입니다. 쓰리디 에이알 지도를 활용한 위치 기반 에이알 응용 콘텐츠로 에이알 내비게이션 콘텐츠와 참여 기업과 공동으로 세종의 쓰리디 에이알 기반 응용 콘텐츠를 추가로 개발하는 것입니다. 지원 기간은 구 개월 플러스 일 년 총 이 개년으로 정부 지원금은 총 사십억, 이십 년 이십억, 이십억입니다. 매칭 비율은 총 사업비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며 기업별로 상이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제한이 없으며 국내외 포털 또는 이통사와 컨소시엄 시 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개발 결과물 이용 확산을 위한 부가 조건입니다. 이것은 그 제안 요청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과제입니다. 자전거용 에이알 내비게이션 시스템 및 콘텐츠 제작입니다. 홀로렌즈의 고중량, 저화질, 실내 사용의 한계를 극복하고 실외 환경에서 자전거, 오토바이, 킥보드, 스카이다이빙 등 특수 활동 시에 착용이 가능한 초경량 고선명 에이알 글래스를 선도 개발하는 것입니다. 또한 파이브지와 결합하여 전방 주시가 가능한 에이알 교통정보, 내비게이션, 에스엔에스, 경쟁 게임 등 에이알 콘텐츠를 개발, 패키지화하여 에이알 혁신 상품을 선도 개발하고 시장 조기 출시를 통한 글로벌 레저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내용입니다. 개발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간 실외 사용이 가능한 고선명 고화질 화면을 제공하는 것, 투과도가 높은 고선명 광학 렌즈를 접목하는 것, 헬멧 안경 형태로 완제품을 디자인하고 제조하는 것, 야외 환경에서 시각적 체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콘텐츠를 기획하고 연출하는 것입니다. 지원 기간은 구 개월 플러스 일 년 총 이 개년으로 정부 지원금은 총 십육억, 이십 년 팔억 원, 이십일 년 팔억 원입니다. 매칭 비율은 기업별로 상이하며 신청 대상은 제한이 없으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기업이 컨소시엄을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실감 커뮤니케이션 분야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제 삼 번 원격지 다수 사용자와의 화상회의용 에이알 콘텐츠입니다. 개발 주요 내용은 depth 센서 혹은 depth 카메라를 활용한 실시간 고속 쓰리디 실물 스캔을 통해 스마트 디바이스를 통한 원격지와 화상통화가 가능한 파이브지 기반 저지연 에이알 원격 화상회의 콘텐츠를 개발하고 주변 삼 차원 공간에서 실제 환경과 유사한 디지털 협업 환경을 구축하여 주변 공간을 아이디어 회의 및 화상통화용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개발 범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시간 고속 쓰리디 실물 스캔 데이터 시각화 구현 및 전송, 에이아이 기반 쓰리디 스캔 이외의 몸 아랫부분, 다리 등을 가상으로 계산하여 시각화, 원격 협업 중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을 실시간에 가까운 저지연으로 상호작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원 기간은 구 개월, 정부 지원금은 십억 원입니다. 이외의 내용은 알에프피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실감 미디어 분야입니다. 과제 사, 에이알 중계 콘텐츠 제작 및 실시간 파이브지 중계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송출되는 방송의 정보, 통계 데이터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 추출하고 컴퓨터 비전 기반의 객체 추적 기술을 활용한 에이알 방송 콘텐츠 제작 및 실시간 파이브지 서비스 개발입니다. 송출 화면에 다양한 통계 정보를 에이알로 시각화하면서 시청자의 정보 욕구를 충족시키고 에이알 애니메이션, 특수효과 등을 접목함으로 경기의 관람에 대한 새로운 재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개발 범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 송출 중 발생하는 다양한 장면에 필요한 정보를 에이아이가 분석 가공하여 컴퓨터 비전 인식 기반 객체 추적 기술을 활용하여 에이알로 증강하는 콘텐츠 제작 및 실시간 파이브지 송출하는 과 비전 인식 기술을 활용한 영상 속 객체 인식 기술을 접목, 중계방송 시청자들을 위한 파이브지 전용 어플리케이션 개발, 특히 셋톱박스 기반의 오티티를 연동하는 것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기반 실시간 저지연 영상 송수신 솔루션을 접목하여 파이브지 기반 고품질 에이알 서비스 구현을 위해 초고속 저지연 통신을 지원하는 클라우드 서버를 시범 구축하고 이를 활용한 파이브지 에이알 서비스 제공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원 기간은 구 개월 플러스 일 년 총 이 개년으로 지원되며 정부 지원금은 이십 년 십억, 이십일 년 십억으로 총 이십억입니다. 기타 지원 조건 및 참고사항들에 대해서는 알에프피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지정과제 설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신청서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사업계획서 양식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사업계획서는 한국전파진흥협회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게시된 공지사항 글과 붙임 서류들을 모두 확인하신 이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 요령은 신청하실 때 신청 금액, 자부담 비율, 주관기관과 참여기관의 역할에 주의하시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파이브지 콘텐츠 플래그십 프로젝트 사업 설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